오렌지 카운티 뉴포트 비치에서 청소년 5명이 타고 가던 자동차가 과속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해 전원이 숨졌습니다. 청소년 안전운전 교육, 부모님들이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어제 오후 뉴포트 비치에서 청소년 5명이 타고 가던 인피니티 승용차가 과속을 하다가 도로 밖으로 튕겨나가 가로수를 들이받으면서 차량이 두동강 났습니다. 사고가 나자 4명은 자동차 밖으로 튕겨나가 즉사했고 나머지 1명은 반쯤 튕겨나간 상태에서 즉시 병원으로 후송됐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Immediately upon impact, the vehicle split in half, and one half of the vehicle caught on fire. There were four occupants that were completely ejected from the vehicle, and a fifth person was partially ejected.
질병통제센터 CDC에 따르면 국내에서 16세에서 19세 사이의 청소년 가운데 매년 2,700명 정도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청소년 교통사고가 줄어들지 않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부모들이 청소년 운전자들에 대한 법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우선 캘리포니아주에서는 16세와 17세 운전자들은 밤 11시부터 새벽 5시까지 운전하는 것이 금지돼 있지만 부모들은 이러한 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19세 이하의 운전자들은 친구를 태우고 운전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들의 운전사고율은 16세가 성인에 비해서 4배고 17세, 18세는 3배고 19세부터 24세까지는 사고율이 어른의 2배가 됩니다. 평균 3배가 되죠.
올림픽 경찰서 측에 따르면 한인 청소년들이 음주한 뒤 과속을 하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사고로 이어져 목숨을 잃는 경우가 종종 발생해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청소년들은 부모가 하는 운전 습관을 보고 배운다고 설명하고 운전을 할 때 휴대전화 사용이나 문자 메시지 등 운전 시 산만한 행동을 피하라고 조언했습니다.
Don't speed. Speed is the major killer with a lot of kids, teenage drivers, because they're not used to that. And also, it's a good habit that the parents always wear their seatbelt. So the kids grow up thinking that's a natural thing to do, always wearing their seatbelt.
자녀의 안전운전 교육은 부모의 숙제. 부모가 자녀들에게 안전운전을 하도록 교육시키는 것은 그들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안전벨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